휴대전화 요금, 요즘은 무제한 통화가 많아 데이터 사용량이 요금을 좌우합니다. 그런데 통신사들이 특정 콘텐츠를 이용하면 데이터 이용료를 면제해주거나 할인해주는 제도를 잇따라 내놓고 있는데요. 바로 제로레이팅이라는 겁니다. 이 제로레이팅을 두고 논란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신윤철 기자입니다.
최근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 한 온라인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하루 1시간 한 달 사용할 경우 2GB가량의 데이터를 소모해야 합니다. 데이터 사용은 바로 요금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KT는 최근 이 게임을 사용한 소비자의 데이터 사용을 면제해주는 제도를 내놨습니다. 이통사가 콘텐츠 제작사로부터 데이터 사용 요금을 받고 소비자의 데이터 요금을 면제해주는 이른바 제로레이팅입니다. SKT는 지난해 이미 이런 상품을 내놨습니다. 통신비 절감 효과가 있다는 반응이 나오자 통신사들은 음악과 내비게이션으로 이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일부에서는 5G 시설에 20조 원 이상을 투자해야 하는 통신사들이 제로레이팅 확대로 신규 수익 창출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단체는 비판적입니다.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의 성장 기회를 막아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통사에게 데이터 요금을 소비자 대신 내줄 수 있는 기업은 이미 성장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통신사의 정책이나 이익에 따라서 그 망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소비자 권리가 침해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정부는 명확한 입장을 내놓지는 않고 있지만 긍정적인 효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제로레이팅 이런 부분들이 CP라든지 그 이통사들, 인터넷 플랫폼 사업자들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들여다보되 5G 세계로 갔을 때 바뀌는 부분들은 미리미리 챙겨서 정책적으로 준비를 해놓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소비자에게 약이 될 것인가 독이 될 것인가, 제로레이팅을 둘러싼 논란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SBSCNBC 신윤철입니다.